뭐지? 가방 맨날 맨날 풀방이. 카메라 가방, 노트북. 이거만 넣어도 무거운데 안에 외장 하드 들어있고 삼각대 들어있고, 삼각대가 또 뭐지? 도리 다 들고 다니지. 케이블 이런 거 진짜 어깨가 부셔질 것 같은데 힘든 거 왜 하냐? 힘든 거 왜 해? 무거운 거 안 들고 다니면 되잖아 그러면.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도 여러분 이게 재밌습니다. 여분의 배터리, 충전기. 미안합니다. 늘 왼쪽이죠? 네. 이 친구의 이름은 포르토라고 합니다. 자, 엘베가 1층 도착하기 전에 9층인데 벌써 오늘 만나러 갈 사람은 누구냐면은 제 친구 중에 웨딩 플래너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문주윤이라는 친구가 제가 가장 제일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고 아주 웨딩 플래너로서 일을 아주 잘한다고 소문이 자자해서 제가 참 맨날 응원하는 친구입니다. 오늘 한번 만나서 좀 얘기를 하기로 했거든요. 어떤 얘기를 하게 될지 가서 만나보시죠. 사실 오늘 태풍 오는 날인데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하는데 지금 막 제주도는 난리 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이거 보드를 타고 나와도 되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일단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청담으로 갑니다. 아, 지금 버스를 놓쳤는데 다음 버스 정류장으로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 지금 뒤에 버스 오고 있는데 저 버스보다 빨리 <laughs> 버스 정류장에 도착해야 돼. 안 돼! 됐어. 갈 수 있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저씨! 아저씨! 오케이. 역시 롱보드. 7호선을 타고. 엄청 큰 데네. 저 일행이 있는데. 네. 알았어. 뭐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오늘은 서면 인터뷰만 하시죠.
알았어.
골라 골라.
오랜만이네.
찍지 마.
그러니까 아씨, 이게 뭐야?
야, 앞에 타!
아, 트렁크 좀. 웨딩 플래너의 트렁크에 뭐야 있어?
웨딩 플래너의 트렁크에는 신부님 힐과 신부님 액자가 있습니다.
힐이 있고요. 선물인가요?
네, 선물입니다.
이게 뭐냐 이게?
야, 카페 어디 가지? 무슨 커피 먹고 싶니?
아, 와, 저거도 안 뜯었어. 와, 괜찮네. 이거 문주윤을 만나보았다 말고 K3를 타보았더라.
근데 그렇게 리뷰해. 이거 요즘 사람들 관심 엄청 많을걸?
아니, 이거 되게 약간 BMW 스타일이거든, 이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거 내가 옵션 110만 원 추가해서 <laughs> 넣은 내비게이션이야. 그리고 이 브라운 시트는 70만 원 팩이고. <laughs> 의자 이쁘지?
이게 나 의자가 좀 이쁜 것 같아. 이거는 네가 산 거지?
호일 매트는 내가 샀어. 그리고 이 에어컨 저거는 벤츠와 좀 비슷해. 흡사해.
그러네.
불이 꺼지면 좀 아우디 느낌도 나. <laughs> 그래서 다 섞여 있어. <laughs> 독일 3사가 지금. 그래서 I really wanted my sister to go to BC, right?
여기 데일리 로그라고 적혀있네. 몰랐네. 샵 가서?
샵 가서.
이런 거는 얼마나 해?
안 그래도 나 찍어달라고 말하고 싶었던 게 손톱이었는데 이렇게 말고 잠깐만. 다이어리
루소.
다 많이 하잖아, 스케줄. 나는 무조건 손으로 써. 그래서 이거는 2018년도 다이어리고 이거는 2019년도 다이어리. 다이어리 이거는 진짜 7,000원도 안 하는 완전 싸구려 다이어리야. <laughs> 그렇지만 나는 이거를 정말 손때가 잘잘잘잘 묻은 다이어리.
완전 이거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약간 먼슬리네. 거의 노트는 거의 없고.
내가 가장 바빴던 작년 12월. 정말 쉬는 날이 없었던.
하루에 막 이렇게 하루에 몇 항을 뛰는 거죠? 도대체?
하루에 그냥 잡혀있으면 잡혀있는 대로 다 나가.
네. 아, 그러면은 혹시 웨딩 플래너의 어떤 하루를 다이어리를 보면서 설명할 수 있다면은
사실
반말로 해줘.
그러니까 <laughs> 8월 18일에는 8월 달 유일하게 있었던 <laughs> 예식 날이기도 하면서 두 신부님의 예식이 동시에 있는 날이었어.
일요일?
아니, 토요일.
토요일.
하나는 1시 20분에 신도림에서 있었고 하나는 5시에 청담에서 있었어.
신도림에서 청담까지 와야 돼?
그쵸. 그러니까 근데 나의 동선은 어떻게 되냐면 집이 부천이니까 부천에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러니까 예식이라는 게 만약에 1시 20분이면
부천에서.
음,
하객들은 보통 이제 1시 그 언저리쯤 도착을 하겠지만 신부들은 이 시간을 위해서 보통 아침 7시 반부터 메이크업을 스타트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그래서 7시 반에 메이크업
아, 반말로 해달라.
7시 반에 메이크업을 스타트를 하면 나는 한 8시 반에서 9시까지는 샵에 가야 돼.
<laughs> 어, 너 편하게 얘기해.
메이크업 샵으로.
그거는 너가 동행을 하기 때문인가?
그렇지.
어,
내가 가서 이제 신랑 신부님 헤어 메이크업이 만족스럽게 잘 됐는지 확인을 하고 드레스랑 헤어 메이크업이랑 매치가 잘 맞는지 같이 확인을 하고 액세서리도 같이 골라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도를 있게 만들고 신랑 신부를 출발을 시켜요.
어, 음, 음. <laughs> 완성, 아까 얼굴을 완성도 있게 만들어주고.
전체 전반적인 스타일링을.
어,
근데 이날은 내가 왜 기억에 남냐면 정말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사건들이 터졌던 날이라서 기억이 나.
어.
일단 이 신부님은 웨딩?
당장 저번 주잖아, 이거.
저번 주 이 신부님은 웨딩드레스에 구멍이 났어.
어,
근데 그게 신상 드레스였고 처음 나오는 드레스인데 시스루 부분에 구멍이 진짜 이따만한 구멍이 두 개가 퐁퐁 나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완전 멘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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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부분에.
정말 중요한 부분.
어,
그 드레스를 케어해주는 이모님이 항상 따라오는데 그 이모님이 안 돼, 안 돼.
어. 얼굴 찍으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샵에 전화를 해서
너의 이 진지한 표정, 알았어.
<laughs> 어떤 식으로 할지 상의를 한 후에 우리는 신도림으로 가는 시간을 계산을 해서 보통은 메이크업 아웃 시간을 잡거든?
음, 음.
근데 되게 촉박한 상황이었어.
그치, 그치.
신도림까지도 막히는 토요일 시간이어가지고 일단 그 샵에 가서 웨딩드레스 처치를 하고 그리고 신도림으로 출발을 했지.
그치, 그치. 어, 어,
근데 그 처치가 다행히도 너무 잘 돼서 감쪽같이 마무리가 되기는 했지만 진짜 그 순간은 되게 엄청 진땀 뺀 순간?
어. 하늘이 놀랬겠다, 진짜.
그치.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어쩌지? 라는 생각이 확 들면서 정말 큰 일 중에 하나였지. 그렇게 해서 입장까지 하는 걸 보고 다시 청담으로 돌아와서 이 신부님 2시 반까지 가서 다시 메이크업을 보는데 여기서도 또 긴급상황 발생.
어.
<laughs> 신랑님 예복을 요즘에 보통 맞춤으로 진행을 하는데 턱시도를 신랑님이 인수를 받았을 때 마지막으로 확인을 안 하셨던 거야.
턱시도? 어. 아, 그냥, 아, 이거 받았고, 아, 열어보지도 않고, 그냥.
당연히 맞겠거니 해서.
아,
근데 막상 입었는데 핏이 너무 헐렁헐렁 바지가. 그래서 신랑님이 나한테 어떻게 말할 정도였냐면 아, 이거 새로 바지 사야겠다고 할 정도로.
어. 그 순간에.
지금 당장 1시간 반 뒤에 예식인데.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맞춤으로 만들었는데 그런 일도 있고. 어,
<laughs> 그래서 예복집에 전화를 해서 상황 설명을 해서 신랑님을 모시고 예복집으로 가가지고 대여복으로 일단 바지를 입혀서 신랑님을 출발시키고 나는 그 자리에서 그거를 받아가지고 배달을 해주고 그렇게 예식을 잘 마무리했다는.
어, 어. 거의 뭐, 1인 몇 역이야, 뭐.
만능이야, 만능.
배달. <laughs>
플래너가 없었다면 솔직히 그냥 그 상태로 입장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
그치.
그러니까 본식 같은 경우는 항상 그치, 플래너도 긴장을 해.
플래너가 없었다면은 진짜.
엄청.
그치.
정말 어떤 순간이 변수가 있을지 모르는 부분인 거라 끝날 때까지 항상 긴장을 하고 있는데 그날은 그런 식으로 돌발 상황이 두 개나 발생을 해서 굉장히 힘들었던 <laughs> 기억이.
이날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하루가 언제 끝나는 거죠, 일정이?
이날은 7시에 끝나가지고 그날 바로 퇴근을 하면 집에 가면 한 9시쯤.
네. 하고. 아, 이게 딱 정해진 그건 없는 거네, 그지?
정해진 건 없.
더 늦게 끝나는 경우도 있나?
신랑 신부님들은 아무래도 시간이 주말이라든지 아니면 퇴근 후라든지 그런 부분이 조금 더 편하기 때문에 퇴근을 하고 이제 우리 사무실로 찾아오시는 거죠. 그러면 보통 나 같은 경우는 그치.
그럼 또 맞춰드려야 되니까.
나 같은 경우는 상담을 되게 좀 디테일하게 해드리는 편이라서 그러니까 되게 결혼 진행 순서부터 어떤 식으로 예산이 분배가 되는지 그런 부분을 설명하는 데만 한 40분 정도 걸려. 그리고 나서 말이 많은 건 아니야.
말이 많은 거 아니야?
정말 필요한 부분만 설명을 해드리는 거야. 근데 이 설명은 진짜 뭐 박람회를 가든 아니면 어떤 다른 컨설팅을 가든 들을 수 없는 설명이라고 난 자부를 하기 때문에 난 항상 생략하지는 않아, 그 부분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를 만나는 신부님들이라면 무조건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고 난 생각을 해서.
아, 그러니까 이거는 너가 스스로 만족하기 위해서 너가 해야만 하는 거네.
그러니까 내 만족도 있지만 그런 보통 사람들은 웨딩 컨설팅 하면 아, 내가 진행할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업체만 그냥 예약해 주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난 그게 아니라 정말 결혼의 전반적인 부분을 같이 동행을 하면서 케어를 하다 보니 진짜 내 일처럼 생각을 해서 어떻게 보면 내가 어떤 진행 순서를 가지고 결혼 준비를 하는지 당연히 신랑 신부는 알고 있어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첫 만남인 상담 부분에서 좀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는 편이에요.
그렇지.
이해되셨나요?
이거 나 왜 찍게 되는 거지?
몰라.
다이어리 보다가.
하여튼 이 정도면은 되게 여유로운 일정이야. 9월, 10월.
아, 이미 잡혀있는 것만 해도 이렇다고?
그쵸. 이미 잡혀있는 거. 이거는 근데 촬영이랑 본식 일정만 표시를 해놓은 거고.
해도 이렇다고. 두 달 전부터 그냥 엄청 미리미리 되는 거네.
그쵸. 미리. 보면 나는 좀 눈에 들어오게끔 분홍색은 그냥 일반 일정, 투어라든지 뭐 촬영 드레스 select, 본식 드레스 select 같은 그런 일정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상담 일정, 초록색은 본식 일정, 요 보라색은 촬영 일정, 이런 식으로 해놓는데 안 적었습니다.
그러면 저 만나는 일정은요?
머릿속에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이어리 굳이 막 적을 정도로 중요하진 않다.
아니요, 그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개인 일정이 없네, 거의 그냥.
개인 일정은
Hustler네, hustler.
이렇게 되어 있고, 가장 바빴을 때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비수기라 이런 식으로 다
주말도 없어.
신부님 일정.
아, 이게 정작 중요한 게 주말.
이게 제일 바빴을 때.
이거 필기노트 아니고요.
근데 신부님들 개인 그게 있으니까 너무 가까이서 찍지 말아주세요.
아, 그치. 나 이따 블러 처리할까 나중에 살짝.
근데 이거를 내가 안 버리고 갖고 있는 건 보면서 이때의 열정과 열심히 했던 마음을 잊지 않으려고. 보면 이게 다 이렇게 떨어졌어.
그러네.
너덜너덜하게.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 사진으로 대체할게.
아, 싫어.
사진으로 이렇게 네 상반신만 이렇게 여기 사진.
<laughs>
<laughs>
집에 돌아가는 길에 근데 그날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어쨌든 나랑 같이 준비하는 부분의 마무리가 본식 날 이제 마침표를 딱 찍어야 되는데 첫 번째 식도 그렇고 두 번째 식도 그렇고 뭔가 사소한 부분, 그러니까 내가 해결을 해드리기는 했지만 사소한 부분에 흠이 생긴 것 같아서 내가 마음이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아쉬운 느낌인 거야. 그래서 돌아가는 길 내내 나 되게 마음이 편안하다기보다는 불편했다고 해야 되나?
그치. 너 일 같으니까.
그래서 그날 술을 먹었지. <laughs> 엄청 많이. 웨딩 플래너가 가장 핫할 때 전성기가 자기 결혼 준비할 때. 가장 문의도 많이 들어오고 바쁠 때래. 내가 아까 너한테 말했잖아. 정말 신부들이 원하는 거는 내가 겪어본 결혼 준비 과정이니까 그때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
그치.
그때까지 열심히 영상을 <laughs> 하고 있길.
왜?
옆에서 다 해달라고. <laughs>
네 준비 과정 또 담아야 되니까.
담아달라고.
여러분, 사는 게 이렇습니다.
<laughs>
해줘야지, 주윤이. 뭐든 해줘야지.
너는 막 사회 봐야지.
사회? 내가?
조금 여유로워지면 그때는 내가 하고 싶은 공부도 이것저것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요.
아무튼 멋있어.
어머, 뭐야? 야, 너 일로 쭉 가서 우측 가면 압구정 로데오거든?
어?
글로 가면 강남구청역.
일단 나 보드 좀 꺼내고.
거기서 7호선 타고 가.
야, 연예인 되게 많다.
아, 여기 연예인 되게 많아.
그냥 막 돌아다니네.
나 어제 그 사람 봤어.
저 사람
아이오아이, 미나.
나 저 사람도 연예인 아니야.
연기자잖아.
뭐, 이름 모르겠는데.
아, 너 진짜?
이건 뭐야?
아, 여기 브라이덜공이라고 드레스샵인데.
너도 여기 와봤어?
응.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중에 가장 프리미엄. 그리고 내 로망이기도 해. 내 결혼식, 내 웨딩드레스 로망.
아, 드레스 샵. 완전 딴 세계다 진짜.
그러니까 오뜨 꾸띠르라고 해서.
오뜨 꾸띠르.
오뜨 꾸띠르. 그러니까 손으로 오뜨 꾸띠르.
정확한 발음인가요?
맞아.
프랑스어인가요?
프랑스어야. 뭐야? 오뜨 꾸띠르 아니야?
모르지 나도.
그렇게 얘기해줘. 정말 한 벌밖에 없는 프리미엄 드레스.
한식에 그 한 벌하고 뭐 끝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아, 이게 세상에 한 벌밖에 없다.
그치? 그러니까 한 벌만 딱 그렇게 제작을 한다고.
디자이너가
기성복처럼 막 이것저것 이렇게 해서 공장에서 찍어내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고. 아, 차도 막 마세라티 있어. 아야.
조심히 가, 호진아.
파이팅 하십시오.
네.
말토제입니다.